피우고 나하고 대화해도 3차 간접의 흡연이 일어나고, 혹은 담배 핀 공간에서 유해 성분이 내가 들어가 있는 게 3차 간접 흡연이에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 전자담배 간접 흡연입니다. 자, 문제입니다. 이것은 담배 핀 사람과 대화만 하더라도 이것은 흡연이라고 하고, 담배 핀 공간에서 피웠던 사람이 나갔지만 호흡기를 통해서 미세먼지와 함께 들어오는 이 간접 흡연은 무엇일까요? 어? 정답입니다. 소주 한 병 정도 나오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하나, 아닙니다. 아, 뭘까요? 어? 타로 아닙니다. 좀 아까웠어요. 자, 안명수 친구. 정답입니다. 아, 마약류로 분리되어 있고 30분에서 40분마다 담배를 찾게 만들고 중독을 일으키고 하는 물질이 있었습니다. 이건 무엇일까요? 정답입니다. 아, 니코틴 정답. 아, 이게 가끔 고장나. 그래서 그래. 네. 미안해, 미안해. 이게 고장나는 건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너희들도 잘 살. 가끔 손이 고장난 친구가 얼마나 어렵다고. 호 불어주세요. 호. 그렇지. 호 불어줘. 호. 그렇지.
맞출게요.
내가 언제
보세요. 스톱 해야 돼. 알았지? 스톱 하면 그 나오는 거 맞춘다. 할 수 있겠지? 빨리 해야 돼. 늦었어. 빨리 해야지. 아직 안 했어. 나 빨리 해야 돼. 아, 잘했어. 잘했어. 그러면 선생님이 특별히 이 친구한테는 이 다양한 걸
혈액 분단, 산소 공급, 수분을 뺏어먹는 것, 그리고 말초신경병, 버거씨병을 일으키는 질병의 유해 성분은 무엇일까요?